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유튜브 트위치 라드랑 어떤 게임 소식이냐, 요거는 이번에는 레트로 기종 관련된 이제 복각 콘솔 소식인데 또 간만에 들려온 소식이라서 꽤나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전에 세가 아스트로시티 미니라는 이제 복각 레트로 콘솔을 세가에서 발표를 했던 적이 있어요. 요곳에 또 다른 버전이 나온다고 해서 이렇게 각을 잡아보는 건데, 일단 모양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크게 외형은 달라진 거는 없어 보이긴 한데 뭐 어떤 차이냐, 슈팅 게임에 특화가 된 화면이 가로가 아니라 세로 형태로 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슈팅 게임 위주로 수록이 되어 있는 아스트로 시티 미니 V가 발매가 된다는 소식이에요. 요거의 경우에는 팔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의 게임센터에서 인기가 있었던 슈팅 게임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데, 세가를 포함한 여섯 개의 업체와의 협력을 통해서 총 스물두 가지의 타이틀이 발매가 된다는 소식이에요. 특히 이 중에서 여섯 개는 최초로 기타 기종에 이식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된다고 합니다. 세로 화면의 이점을 살리기 위해서 에이치디엠아이로 외부 디스플레이에 연결할 때에도 세로 화면 표시에 대응이 되면서 일본 아케이드 게임의 성지로 불리는 게임센터 미카도의 도움을 받아서 타이틀을 선정해서 버튼 배치 등 게임센터 미카도의 플레이 감각 그대로를 즐길 수 있다고 하는 게 요 아스트로시티 미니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에 발매가 될 예정이고, 요거의 경우에는 만 구천오백팔십 엔으로 가격이 책정이 됐다고 합니다. 뭐 수록 타이틀의 내용은 꽤 좀 생소한 것도 있고, 저의 입장에서는 슈팅 게임에는 그렇게 식견이 넓은 편은 사실 아니기 때문에 정말 대표적인 거 말고는 몰라요. 아무튼 총 스물두 종이 수록이 된다고 하는데, 요거는 일단 그 영상의 본문, 본문 쪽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문에 좀 더 상세한 리스트를, 수록 리스트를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뭐 토아플란이라든지 뭐 요런 데도 이제 협력을 해서 요런 것도 수록이 되나 보네요. 세가 게임만 안 넣은 거는 참으로 다행인 부분이라고 보네. 뭐 건버드도 들어가나봐. 건버드의 경우에는 이게 사이쿄 게임 아니었던가? 사이쿄 게임이면은 세로 형태면은 스트라이커즈 천구백사십오도 들어가고, 어, 꽤 이전에 다른 기종에서 많이 이식이 됐긴 했는데 최초 이식은 아닌 것 같고, 최초 이식 여섯 종이라고 해봐야 요거는 이제 요 매니악하게 슈팅을 잘 아시는 분들에게는 되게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은데, 요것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는 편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아스트로시티 미니의 새로운 버전이 하나 또 나온다는 소식을 빠르게 전달을 해봤습니다.